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잘 풀리게 될 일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지금 잘 풀리고 해결되길 바라는 일이 있다면 좋은 쪽으로 풀리는 모습을 생각해 주세요. 저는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5, 3, 2, 1, 4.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번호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잘 풀리게 될 일이 어떤 일인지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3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9번 더 선, 태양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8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3번 나무 카드 같은 경우 뒤돌아보고 있고 그 다음에 멀리 보고 있죠. 그리고 지금 앞에 바다가 있습니다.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이동수를 의미해요. 그런데 이동을 망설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기존에 자신이 갖고 있고 해놓은 것이 많기 때문에 이동을 망설이고는 있지만 마음은 이제 이동하는 쪽으로 거의 이제 많이 기울어졌을 때 이 3번 나무 카드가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있는 이 8번 컵 카드도 앞서 봤던 3번 나무와 좀 비슷한 구도죠. 지금 보시면 뒷모습이 보이고 물을 이제 건너서 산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뒤에 있는 금잔 8개에 대한 미련 때문에 이동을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소울님은 이동을 하거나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제 내가 지금 지역에서 멀리 벗어나거나 그것이 해외와 관련됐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물을 건너는 카드가 나와서. 근데 어쨌든 큰 틀로 봤을 때 이동이 잘 안 되고 있는 요인이 두 가지가 있는데, 나를 붙잡고 있는 힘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이동하려고 하는 확실하게 원하는 곳, 정말 지금 있는 것을 내가 놓고 갈 만한 확신이 드는 곳이 없어서 이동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19번 The Sun 태양 카드. 태양 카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카드이면서 어두움을 밝게 바꿔주는 태양의 에너지, 양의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망설임이 없죠. 그리고 이 카드 보시면 어린아이가 지금 해맑게 웃고 있죠. 내 마음에 드는 거죠. 그리고 순수하게 내가 그곳으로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잘 풀리게 될 일은 소울님에게 지금 있는 곳보다 더 좋은 곳, 내 마음에 드는 곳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동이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도 있고 기존에 있는 집이나 아니면 회사나 어떤 부서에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에이스가 새로운 시작 1번을 의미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나무를 움켜잡고 있죠. 움켜잡는다는 건 적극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울님이 이거 마음에 드는 곳이다 라는 어떤 확신이 생겼다면 타이밍을 놓치면 그곳으로 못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주저하지 않고 잡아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 Ace of Wands 카드를 조언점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도 한번 더 볼게요.
천풍구, 만남의 카드입니다. 뜻밖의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Carpe diem, 현재를 잡으세요. 네, 아까 제가 잡으세요 했는데 여기서 잡으세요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그리고 무언가를 만나는데 그것이 반드시 내가 계획하고 그 다음에 어떤 예상했던 것이 아닌 뜻밖의 만남이나 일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기회가 있을 때 한번 호기심에라도 나가보시고, 그리고 이거다 싶으면 잡으시고 해야 된다라는 천풍구 카드가 나왔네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 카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오늘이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전화 한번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르고요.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빨라요. 굳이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해도 좋은 일이라면 오늘 하세요. 오늘의 좋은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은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더 뽑고 잘 풀리게 될 일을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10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8번 칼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4번 The Emperor, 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네, 우선 운이 있을 거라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메이저 카드고요. 그리고 지상의 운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지상의 운이라는 것은 내가 속해져 있는 어떤 환경, 소속, 그 다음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4번 The Emperor, 황제 카드가 아마 나를 도와주게 될 그런 지상의 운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 황제라는 것은 말 그대로 권력이 굉장히 강한 사람, 큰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 혹은 개인이 아니라 어떤 회사나 기관, 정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8번 칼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칼에 둘러싸여 있는 것도 아니고 발이 묶인 것도 아닌데 내가 내 눈을 묶고 지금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생각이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다른 방안이 없어서 지금 답답하게 정체되어 있는 상황일 때 이 8번 칼카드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잘 안 풀리는 상황이 이 8번 칼카드죠.
자, 그러면 소울님이 잘 풀리게 될 일은 뭐냐면, 제가 좀 스토리를 만들어 드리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대안이 없이 좀 답답한 상황인 일이 있어요. 근데 다행히 주변 환경이나 여건이 자연스럽게 이거를 풀어주게끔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한 사람이나 회사가 나의 이 상황을 말끔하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울님이 지금 답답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잘 풀리게 될 일은 어떻게 잘 풀릴 수 있냐면 소울님의 노력이 아닌 이 운과 사람이 풀어줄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너무 고민하거나 막 이렇게 노력하지 마시고 기다리시거나 때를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있거나 회사가 있다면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이 훨씬 빠를 겁니다. 그리고 하나 긍정적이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일은 때가 되면 다 잘 풀리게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생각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볼게요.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5번 칼 카드인 레이지. 이 카드가 이제 분노, 격한 감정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소울님께서 지금 어떤 일이 내 뜻대로 잘 풀리지 않거나 막막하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그것이 분노이든 슬픔이든 걱정이든 격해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분하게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기다리면 알아서 풀릴 수 있거나 아니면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니까요. 감정을 너무 격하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5번 칼카드가 나왔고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번 볼게요. 지삼겸, 겸손의 카드입니다. 겸손만이 편안해지는 비결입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세요. 네, 소울님께서 겸손해야 된대요. 겸손해야 된다라고 나오고, 그리고 겸손하면 편안해질 수 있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또 잘 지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아마 관계적인 측면에서 이 지삼견 메시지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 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오늘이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전화 한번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르고요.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빨라요. 굳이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해도 좋은 일이라면 오늘 하세요.
오늘의 좋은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잘 풀리게 될 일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18번 The Moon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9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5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네요. 네, 지금 이 18번 The Moon 카드 같은 경우는 어두운 밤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밤은 앞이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람에게 불안감과 초조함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그리고 또 막연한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낮이 올 때까지, 밝은 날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러면서 또 감정도 불안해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이 보이지 않는 건 내가 잘 알지 못한 낯설은 그런 에너지와 뜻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9번 칼카드. 이 사람이 눈을 가리고 있죠. 앞이 안 보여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9개의 칼이 걸려 있는데, 칼이 걸려 있을 뿐 이 사람은 찌르지 않지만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칼이라는 것은 생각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9라는 숫자는 10 이전의 숫자로 높은 숫자에 속해요. 그래서 생각이 너무 많다. 그것이 나의 근심과 걱정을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찌 보면 이 두 장의 카드의 키워드가 근심, 걱정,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이거는 상황이 확실해져야만 소울님이 이 근심, 걱정을 안 해요. 근데 잘 풀리게 될 일은 뭐냐? 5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교황은 확실한 카드입니다. 메이저 카드이면서 메이저 카드 중에서도 가장 큰 어른이라고 볼 수 있는 교황 카드인데요. 교황은 정부 기관이나 혹은 뭐 아니면 큰 회사나 조직을 의미할 수 있고, 혹은 아주 그냥 공식적인, 그 다음에 인정받은 이런 키워드가 갖고 있어요. 이런 키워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확실한 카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소울님이 근심 걱정하는 그 일이 이제 아예 걱정 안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하게 결정나고 해결이 돼요. 그게 교황 카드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소울님께서 만약에 부족하거나 아니면 걱정할 만한 여지가 있으면 이 걱정은 사라지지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확실한 메이저 카드인 교황 카드가 나왔다는 건 이걸로 관련된, 아, 이렇게 해서 잘 풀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원했던 그 일은 이제 일말의 어떤 걱정 없이 완벽하게 교황 카드 정도 나오면 잘 풀리게 되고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또 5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에는 이제 그 웨이트 타로 카드고, 이 웨이트 타로 카드를 제가 이렇게 부자의 그림으로 다시 재해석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이 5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의 키워드는 용서입니다. 소울님께 분노나 원망이나 아니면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 주면 소울님도 훨씬 더 깊어지고 마음도 편안해진다라는 의미의 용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이 잘 풀리게 되면 그 일의 과정에서 소울님을 힘들게 했거나 아니면 서운했던 사람을 원망하거나 그 사람에 대한 분노보다는 그냥 그 사람을 이해해주고 포용하는 그런 마음으로 간다면 훨씬 더 소울님이 편안해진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한번 볼게요. 택, 천, 쾌, 결단의 카드입니다. 중요한 결정에 앞서 수양의 덕으로 스스로를 반성하세요. 힘으로만 몰아내면 이롭지 않습니다. 앞서 봤던 제가 용서에 관련된 메시지가 여기도 나왔네요. 결단을 할 거고 중요한 결정이 있을 거고 좋은 결과도 있을 겁니다. 그 전에 용서하고 수양으로 덕으로 나 스스로도 뭔가 잘못된 게 있다면 반성하고 그렇게 해야지 힘으로만 뭔가 하고 감정적으로만 뭔가 하려고 하면 이롭지 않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오늘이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전화 한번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르고요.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빨라요. 굳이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해도 좋은 일이라면 오늘 하세요. 오늘의 좋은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잘 풀리게 될 일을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Page of Wands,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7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Knight of Pentacles, 일명 흑기사 카드가 나왔네요. 네, 여기에 보시면 이 소년의 나무 같은 경우는 이 나무라는 것이 불의 에너지거든요. 그리고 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소년은 첫 번째 단계로 좀 아직은 미숙한 상태 아니면 불완전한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일적으로 소울님이 아직 안정감이 없거나 좀 미흡하거나 아니면 내 스스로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7번 칼카드, 여기 있는 사람이 칼을 5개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에 남겨진 2개의 칼 때문에 가지 못하고 미련이 남고 망설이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소울님이 지금 일적으로 뭔가 내가 부족함이 있어서 불안하고 그래서 이게 좀 안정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하나가 잘 풀려야만 안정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그 뒤에 나오는 카드가 Knight of Pentacles, 일명 흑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동전을 든 기사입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 안정되게끔 도와주는 운이 있을 거라는 뜻입니다. 이 흑기사 카드는 운의 영역의 카드거든요. 그래서 소울님이 지금 불안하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하나가 운적으로 잘 풀리면 안정감이 생길 텐데, 특히 이제 일이나 금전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연애보다는 인간관계보다는 일과 금전에 관련된 일 가능성이 크고요. 왜냐면 컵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일적으로 운이 좀 들어와서 안 풀리던 것이 하나가 잘 풀리면 전반적으로 금전과 일적으로 안정감을 찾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2번 칼카드인 Conflict, 갈등, 대립 카드가 나왔거든요. 네, 소울님께서 누군가와 반대되는 혹은 갈등하는 그런 어떤 상황을 웬만하면 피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 카드가 나왔어요. 굳이 그렇게 갈등하지 않아도 운이 들어와서 하나 안 풀리던 게 풀리면 다른 것들도 다 자연스럽게 안정감을 찾게 되니까 굳이 누구와 대립하고 갈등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뽑아 볼게요.
중천건 하늘 카드입니다. 힘차게 날아올 때입니다. 만사형통으로 결실을 맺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이 흑기사 카드. 네, 이제 풀리기 시작하면 그 뒤로는 네, 만사형통이라고 하니까요. 네, 대립하지 말고 갈등하지 말고 그 타이밍이 왔을 때 잘 자리 잡고 힘차게 날아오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오늘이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전화 한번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르고요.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빨라요. 굳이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해도 좋은 일이라면 오늘 하세요. 오늘의 좋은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더 뽑고 잘 풀리게 될 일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3번 컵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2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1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가 나왔네요. 네, 제가 왜 네 그랬냐면 메이저 카드가 두 장이 나왔는데 순교자, 일명 이 카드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혹은 거꾸로 매달려 돌아가신 베드로 카드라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의 카드입니다. 거기다가 또 1번 The Magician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도 창조력을 갖고 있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메이저 카드 중에서도 인물 카드 중에서 캐릭터가 굉장히 명확한 카드인 두 장 카드가 나왔는데, 자, 잘 풀리게 될 일은 뭐냐면 우선 소울님이 갖고 있는 어떤 능력이나 그 다음에 나의 어떤 경력 이런 것들이 세상에서 인정받게 되고, 그리고 내가 뜻한 대로 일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펼쳐나갈 수 있게 될 것 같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카드 두 장이 나왔어요. 근데 그러려면 소울님을 지지하고 그 다음에 도와주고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소울님이 내가 이제 무대에 서는 주인공이라고 한다면 그 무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뭐 스태프들이라든지 아니면 의상을 봐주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어떤 팀이 있잖아요.
그런 팀들이 또 잘 구성이 됩니다. 3번 컵 카드. 지금 보시면 이렇게 3명의 사람이 잘 어울리고 있죠. 자, 이제 잘 풀리게 될 일은 뭐냐면 이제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소울님이 일을 제대로 잘 할 수 있게끔 여건이 만들어질 겁니다. 뭐 그것이 이제 좋은 회사에 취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좋은 팀원들이, 직원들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소울님이 어떤 합격이나 인정을 받아야만, 라이센스가 있어야만 내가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자격을 내가 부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풀리게 될 일은 소울님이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을 잘 펼쳐나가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뽑아 볼게요.
잘 될 수 있을지 더 자세히 듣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어떻게 잘 될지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3번 동전 카드인 러닝, 공부 카드가 나왔어요. 네, 끊임없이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자기 개발하고 성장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소울님 스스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라도 계속 연구하고 공부해야 된대요. 성장해야 된대요. 네, 참고하시면 앞으로 계속 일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뽑아 볼게요. 택, 지, 최, 모임의 카드입니다. 단합이 필요합니다. 인심을 베풀어 사람을 모으세요. 소울님 주변에 이제 제가 좋은 환경이나 사람이 모인다고 했죠. 그 사람에게 인심을 베푸세요. 사람들에게. 그래야 소울님이 더 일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어요. 택, 지, 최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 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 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오늘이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전화 한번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빠르고요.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했다면 오늘이 가장 빨라요. 굳이 때를 기다려야 하는 일이 아니고 지금 해도 좋은 일이라면 오늘 하세요. 오늘의 좋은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